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계속됩니다.
잡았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에바야. 잡았죠? 안 죽었냐? 살았네?
나한테 기도하라고. 뭐든 치워드리.
잡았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쇼 하나 더 있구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쇼는 몇 스택이야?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백육십삼 스택? 미친놈이네? 잘못 본 거 아니지?
기도하는 공간이니까 깨끗하면 좋지 않을까요?
백육십삼 맞는데? 또라이인데? 좀 쇼가 자기랑 맞, 맞짱 까서 이길 수 있어. 맞잖아, 백육십삼. 미친놈인데, 이거? 야, 너 쇼 때리면 안 돼. 너, 너 까불다 죽어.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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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까불다 죽어. 쇼 딜 안 보여?
들켰다면 어쩔 수 없죠. 더블 L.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너무 맛있고. 너무 맛있고.
음,
동템에. 동템 동숙이면 진짜 이거 크림 운빨 싸움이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게 아니라 실력 싸움이죠. 어차피 연판은 우승은 욕심 안 납니다. 스위치도 있었네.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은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서둘러주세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제압하겠어요.
아직 덜 치웠는데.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 제압하겠어요.
아, 혜진 잡고 싶은데?
제압하겠어요.
아직 덜
피할 수 없을 거예요.
혜진이 그냥 꼴밖에 해서.
좋은 거래입니다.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더블 L입니다. 아직 덜 치웠는데.
나 혜진 그냥 싫어. 혜진이 싫어. 혜진 죽을래.
운명이 발목군요.
난 혜진 죽을래.
제압하겠어요.
벗어날 수 없을 것이다. 난
뭔데?
피할 수 없을 거예요.
야, 씨, 괜찮아. 교전 유도했어.
엄청 아플 거야.
주이치야, 넌 나 죽이면 진짜 양심 없는 거다. 너는 나 죽이면 진짜 양심 없는 거야, 알지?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죠?
주이치야? 다 백기투성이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와, 이 와중에 만든다고?
다음 기회에
허수는
와, 이 양심 없는 새끼. 진짜 개 양심 뒤진 새끼. 일로와.
더블 L입니다.
시작할까?
누군가가 링을 처치 중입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난
누군가가 링의 힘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자, 스위치 양심 뒤지. <laughs> 양심 뒤졌네, 진짜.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하라니
괜찮아, 나 선킬 먹었어. 아, 만족한다, 이 정도면. 아! <clears throat> 저는 우리, 저는 전 세계의 모든 나라를 좋아합니다. 저는 전 세계에 있는 모든 나라를 좋아해요. <clears throat>
좋지 않을까요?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자, 저만 믿으세요.
이야,
가족들이 더 이상 못 찾아오셨군요. 불쌍해라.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겼다.
졸업을 했던가 안 했던가 <laughs> 가물가물하네요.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이기나? 헤르, 아, 진짜 헤르메스 장난 아니야? 아니, 저번에도 그러고, 이번에도 그러고, 헤르, 계속 헤르메스 만나네? 아, 뭔, 지금 이 시간에 자, 헤르메스를 들고 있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다음 기회에 알아치울까요?
장난 좀 치지 마, 진짜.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번에도 그러고, 이게 뭔, 야, 오 분 지났어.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오 분에 헤르메스는 진짜 개사기지.
청소당하다니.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 이게 안 맞아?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더블 L.
음.
거래입니다. 청소는
이겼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와, 내가 솔직히 템이 더 좋은데 내가 이겨야 되는 거 아니야? 내가 이기는 게 정상이지.
어우, 기계들이 잔뜩 있었던 것 같죠?
지금까지 쇼이치가 비정상이고 이게 올케 된 쇼이치인 거야.
쓱싹 쓱싹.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뭔데?
와이어 발사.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조준 발사.
자, 저만 믿으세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해? 빨리 죽어 그냥. 아, 나 왜 더블유지 나 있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봐봐.
아, 미안 미안.
열봉 뜨면은 마그너스도 세요.
일이라서 말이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근데 마, 어, 마그너스 죽었다. 어디일까? 이거 시 찾아야 돼.
아, 미안 미안. 일이라서 말이야.
나 열봉 먹을게. 너 열봉 안, 안 가져갔지? 아, 미쳤다.
잠깐 청소 좀 할게요. 쓰레기부터 치워볼까요?
너무,
찾았냐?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아, 미친. 근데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맞으시는데 이기네?
걸리적거리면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더블 엘이
아, 뭐야, 이게 맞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청소는 제 전문이니까요.
아, 참 아쉽네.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아, 이거 나 한 입만 먹자, 한 입만 먹자, 한 입만 먹자, 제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요? 금방 끝나. 저만 믿으세요. 쓱싹 쓱싹. 금방 끝나.
나이스.
같을걸요? 이런 곳에도 뭐가 낚이나?
이건 벌칙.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자, 저만 믿으세요.
이건 벌칙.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나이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지지. 오 킬 일 등.
서둘러 주세요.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용도가 정답이었네요, 역시.
오늘의 수고비는 먼저 알려드린 계좌로 부탁드립니다.
원거리 캐릭 상대로는 이렇게 용도 아까 주워두기 잘했다. 로지같이 kiting하는 애들은 용도의 맛보면 정신 못 차려요. 데미가 삼 찍었습니다. 고의를 표합니다. 비닐돔님, 와, 많이 오르셨다.
와우, 나딘으로 어떻게 이렇게 하냐? 나딘 일 위잖아. 나딘으로 어떻게 이렇게 하지? 지금 나딘 진짜 개구리거든요? 개똥캐야 나딘. 지금 이만큼 똥캐가 없어요. 아니 근데 이분은 진짜 플레이 스타일이 진짜 상대방 킹받게 잘해. 진짜 시즈탱크, 제가 항상 하는 비유법이지만 테란의 시즈탱크처럼 덫 깔아놓고 절대 그 밖으로 안 나와. 진짜 킹받게 잘해요. 뚜시맨님, 그리고 센세, 우리의 센세, 와, 뭐야? 뭐야? 다 때려잡았는데? 이분 왜 유튜브 안 하지? 이거 유튜브 올리면 레전드인데, 와. 야, 이게 플레 다이아만 잡은 게 아니야. 데미가 삼 명, 트백님, 또 데미가 다이아 일, 다이아 이, 그걸 십일 킬을 했는데? 당신은 대체 정체가 뭡니까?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 꽤 좋은 구매어도 있다.
근데 곰이 살아있네요.
이런 건 대부분 쓰레기던데.
아이고, 운수 좋은 날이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쓱싹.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운수 좋은 날이야, 운수 좋은 날. 내 래피 무기, 무기스킬 오면 죽거든.
생각보다 멋진 섬인데요. 잘 될 겁니다.
갔다, 이건. 오케이! 쇼크나이트 열사님, 감사합니다.
편하게 청소할 수 있겠어요?
슈이치님, 감사합니다. 진짜 감사합니다, 슈이치님.
다음에는 더 완벽하게 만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감사합니다. 아, 다른, 다른 슈이치네. 어, 잠깐, 또 사람 왔는데?
이렇게 그럴듯하게 나올 줄은.
슈이치 센세, 잊지 않겠습니다. 당신의 희생.
지저분해 보이는걸요?
아, 앞으로 슈이치님 욕하시는 분 다 밴입니다. 이번 판 한정. 이번 판 한정 슈이치 욕하시 밴입니다. 슈이치는
진짜 청소를 시작해볼까요?
정말 착한 캐릭터예요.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깜짝 상자는 아니겠죠?
아,
청소 내 전문이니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마무리만 남았었는데
누군가가
어, 점수 안 깎이겠다. 이제 이 판 끝났으니까 다시 슈이치 욕해야 됩니다. 슈이치 개사기캐. 이쪽으로 갔다 저쪽으로 갔다 하네. 고수인가?
영리한 장치가 있네요.
분명 모션은 오른쪽이었는데.
기도하는 공간이라면 여기까지 괜찮을까요? 더블 엘입니다.
언제 또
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겼다.
불쌍해라.
애들 어디가 있냐? 저기 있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냥 터져버리네, 엠마. 아, 오냐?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안 오지?
조금 서두르는 게 좋겠죠? 더블 더블 액 결국 이렇게 될 뿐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싹싹 쓱싹.
이쪽이에요. 혼내주세요.
이걸 맞아?
이쪽이에요. 이쪽이에요.
자, 저만 믿으세요.
윌슨.
아이고, 뭐든지
아, 바람도 안 쳤다. 빠지지. 내가 실수한 것도 있는데 셀라가 잘
다치면 이곳으로 도망오면 되겠는걸요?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이야.
마지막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보안 콘솔 주변이 임시 안전지대로 설정됩니다. 일 분 후 임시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그죠.
주세요.
이쪽이야. 조준 활.
청, 내 전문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건 나딘 죽입시다. 어차피 나딘이 저 계속 죽일 거라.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오, 청소할 맛이 나겠는데요.
일로와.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누가 내 허락도 없이 늑대 먹으래. 뒤질래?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모두 멈추세요.
금방 끝납니다. 청소는
맞았다 이거. 절대 못 피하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렇게 치면.
안 해도 깔끔한 곳이네요. 하하, 청소하는 재미는 없겠어요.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자, 저만 믿으세요.
뭐해? 어디다, 어디다 쏘니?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친구야?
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
그걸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나 포션도 안 먹고 싸웠구나. 놀라가지고.
음, 어디 보자.
장애지도 있어?
이건 어떻게 치워야 안 혼나려나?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도착됩니다.
잡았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에바야. 잡았죠? 안 죽었냐? 살았네?
나한테 기도하라고. 뭐든지 치워드립니다.
잡았죠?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아, 여러 생각이
위클 줘. 나 여유봉 있는데 위클 왜만, 위클 왜 먹어?
아, 이거 진짜 괜히 쐈다.
쓱싹 쓱싹.
아, 괜히 쐈어. 그냥 때리면 죽는 건데 저거.
어라라, 누가 청소하고 간 모양이네요.
아니 바보야, 거기서 궁을 왜 쏴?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그냥 때려서 죽이면 되지. 일로와.
보이는가요? 어? 치워드립니다.
누가 내 킬 뺏으래.
누군가가
뒤질래?
결국 과정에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개화나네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왜 실비아를 그 상황에서 궁을 쐈지?
청소부 부르셨나요?
응, 자이라야 늦었어. 한번 뜰까? 자신 있어? 저리 가라잉.
퍼져라. 더블 L입니다.
쏟아. 난
로비가 더러운데?
벗어날 수 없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세 명 남았습니다. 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더블 L입니다. 병원 청소는 주의할 게 많아서 까다롭다고요. 청소부를 부르셨나요? 금방 끝납니다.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꺼져.
은 아니었겠죠?
지배하고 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두 명 남았습니다.
까불지 마. 아, 이거 필요 없고.
아니,
누군가가 생존자의 절반을 학살했습니다.
꺼져.
승리했습니다.
뭐야?
다음 의뢰도 기다리겠습니다.
왜 끝났어?
어떤 청소든 더블 L에게 맡겨주세요.
뭐야? 나 파밍 안 했잖아. 아이, 나, 나 밥, 시체 죽을라 그랬는데 게임 끝났어. 뭐야? 아, 나 파밍하고 있었는데 게임. 아, 뭐야, 이게. 아, 다 파밍 아직 안 끝났다고. 아, 장난감들이 너무 쉽게 부서지잖아. 장난감을 다 부숴버렸어. 아, 너무 약해. 사태님이었네, 이것도.